락밴드 딕펑스의 무대입니다. 안녕하세요. 딕펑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! 오늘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. 신한카드 그레이트 락 프로젝트 2015. 예. 이제 조금 있으면은 대망의 대상, 금상, 은상, 동상이 다 밝혀질 텐데 저걸 누가 할지 되게 궁금하고, 여러분들 많이 덥죠? 네! 괜찮습니다. 이렇게 또 땀을 흘리고 그 다음에 또 맛있는 걸 먹으면은 귀에 좋아요. 네. 저희 첫 곡으로 비와 청춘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 저희 이거 요 안에 건반 조금만 줄여주시고요.
점점 줄긴 줄었네.
그리고 저희 MTR 소리 좀 많이 올려주세요.
감사합니다!
바깥에 방금 바람이 분다 이거 할 때 제 목소리 잘 들렸어요? 아니요! 안 들렸죠? 바깥에도 좀 크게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아하하.
에이 에이 에이.
아하.
네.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 뭔가 홍대에서 오랜만에 또 이렇게 클럽 공연하고 하니까 감회도 새롭고 또 이렇게 야간 공연 뛰는 것도 오랜만에 보고. 네. 아니 이게 저희 지금 방금 음악방송하고 왔거든요. 왔는데 거기는 분위기가 정말로 자기네들 오빠 안 나오면은 진짜 이러고 있어요. 진짜로. 너무 그래서 저도 사람들 안 보고 그냥 카메라만 보거든요. 네, 아 너무 좋네요 진짜. 이렇게 해야 되지. 맞지 이거지. 아, 이렇게 호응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곡으로 저희가 요번에 나온 신곡이고요. 네. 요즘 젊은 것들이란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너무너무 다들 이렇게 더운 와중에도 또 이렇게 열정적으로 또 뛰어주시고 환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저희는 다음 곡 약간 여러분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약간 좀 감성적인 곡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노래 중에 그 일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네, 이게 메신저 숫자 1이 왜 지워지지 않는 걸까? 왜 내 문자를 잊지 않는 걸까? 이런 내용이 아주 슬픈 가사의 노래거든요. 그 일! 이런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였습니다. 아, 오늘 공연이 몇 시부터 했죠? 덥겠다, 덥겠다. 아니, 여기 원래 옛날에 클럽이었거든요. 원래 클럽이어가지고 혀드가 여기서 우리가 저기서 놀고 있었거든요. 위에서.
저 여기 처음 와봐요.
그때 생각이 나네, 그때 생각이. 많이 바뀌었네. 예. 그때 여기 사람 진짜 많았는데 지금이 더 많다, 근데. 아무튼 저희는 다음 곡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곡 쉬었으니까 다시 달리는 노래로 선글라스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초강력 스프레이였는데 머리가 내려오네, 내려오네. 아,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하고 또 뒤에 분들에게 무대를 넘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많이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할 곡은 좋다 좋아라는 곡이에요. 네. 이게 여러분들 좀 따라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제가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.
너무 좋아 네가
한 번 더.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.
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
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되게 쉽죠? 이거만 따라해 주시고 또 저희가 중간에 어깨춤 이렇게 추는 부분도 있으니 거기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 곡 좋다 좋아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